다음으로는 우리 그 후보자 출마의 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선경 후보자님, 예, 말씀해 주시고요. 답변 아니 그 출마의 변은 좀 시간을 많이 드릴게요. 약 3분 정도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민중연합당 기호 5번 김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아직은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어색합니다. 그래서 좀 편하게 오늘 패널 분들도 질문해 주시고 방청객 질문도 좀 편한 <laughs> 과정에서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청년의 삶과 서민의 삶을 바꾸기 위해 나왔다라는 슬로건으로 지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현재 무능한 정권을 정말 심판해야 된다는 생각, 그리고 이 현 정권에 맞서서 당당하게 싸울 수 있는 진짜 야당이 필요하다는 그런 마음으로 출마했습니다. 저는 그 대학 졸업 후에 카페를 창업했었습니다. 3년 동안 운영을 했었는데요. 이 가게 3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이 대형 프랜차이즈점이 이 가게 카페 골목으로 들어오는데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더라고요. 사실 우리 사회에 올바른 경쟁이 될 수 없는 현실들이 저는 있다고는 들었지만 그 현실을 마주하니 정말 이렇게 해서 나만 잘 어떻게 해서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뭔가 바뀌어야겠다 생각이 정말 절박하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청년 실업 문제가 진짜 크다고 이야기 많이 하는데 청년 실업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네. 네. <laughs> 답을 듣고자 하는 건 아니지만 현재 실업률이 12.5%입니다. 12.5%의 그 실업률은 통계청이 2001년도 발표한 이래 가장 높은 실업률입니다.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체감 실업률은 30% 육박한다고 합니다. 30%. 이런 그 체감 실업률도 이렇게 높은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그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대통령 어떻게 이야기하고 합니까? 정말 딱 일주일 전인데요. 이 청년들에게 메시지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전과 혁신을 통해 스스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기 희망한다는 게 대통령의 공식 발언이었습니다.
청년인들의 일자리 문제 굉장히 어렵고 힘든데 스스로 알아서 해결하라는 말이 과연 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해야 될 이야기입니까? 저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집권 여당의 대표는 그 알바의 부당함을 이야기하는 한 청년한테 청년 시절에 일한 거, 부당한 것은 인생의 좋은 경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끄럽지만 정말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집권 여당의 대표의 모습이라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됐으므로 말씀드릴 수 있는, 예. 이게 한 분이 오셨는데 시간을 제한하는 게 적절한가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2분은 더 드린 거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그러면은 토론 진행 방식 및 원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토론 방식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좀 애를 먹었는데요. 토론 순서는 보시면은 이게 좌측에 보시면 전국 현안 토론, 그리고 지역 현안 토론, 그리고 후보 의제 토론, yes or no 당신의 생각은, 패널이 묻는다, 방청객 질의응답 순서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후보가 한 분이 참석해 주셨기 때문에 후보 의제 토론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현안 토론과 지역 현안 토론은 사전에 저희가 후보자님들께 질문지를 배포를 했습니다. 예, 사회자가 제가 질문을 낭독할 거고, 그리고 패널 선생님들께서 질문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Yes or no 당신의 생각은 그 앞에 판넬 있으시죠? 네. 그 팻말을 이용해서 저희가 객관식 질문을 드릴 거예요. 질문에 대해서 yes 또는 no와 팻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패널 토론은 저희 지역 유권자들이시죠. 저희 패널 선생님들께서 후보님에게 공통 질문을 할 예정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 제한 시간은 1분 30초고요. 그리고 방청석 질문은 저희 토론회 시작 전에 나눠드린 질문지를 통해서 방청객으로부터 현장에서 받은 질문을 사회자가 제가 대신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제한 시간은 1분 30초고요. 방청객들에게 나눠드린 질문서는 패널 토론 시간에 제가 한꺼번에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토론의 원칙입니다. 그 전체 토론의 원칙은 사실은 후보자들이 많이 계셔서 각 분들의 어떤 발언 시간을 제한하고 공평한 기회를 드리는 게 저희 취지인데, 실제로 지금 한 분이 참석해 주셨기 때문에 그 시간에 대한 제한은 좀 자연스럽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더 연장을 드릴 수도 있고요. 지금 앞에 팻말을 들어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 30초 전, 30초 전에도 들어주시죠. 예, 30초 전, 10초 전, 그리고 종료 팻말을 들어주실 겁니다. 후보자님께서는 좀 팻말을 참조해 주시고요. 예. 뭐 그러실 일은 없겠지만 후보자님이 발언하는 가운데 야유를 보내신다거나, 예, 노래를 부르신다거나 핸드폰 통화를 하신다거나, 예, 소란행위는 금지가 돼 있습니다. 예. 원활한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